안녕하세요. 젠틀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알고 계셔야 하는 수수료 절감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레퍼럴 링크로 가입하여 받는 수수료 할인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 레퍼럴을 활용하는 셀퍼럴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현물 거래에서도 물론 수수료가 부담되겠지만 선물 거래를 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라면 포지션 진입과 청산 시 두 번씩이나 빠져나가는 매매 수수료가 무척이나 아까우실 것 같은데요. 따라서 주위에서 찾아보더라도 한 달의 매매 수수료로만 수백만 원씩 빠져나가는 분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해하시기 쉽게 간단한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 A가 바이낸스 거래소를 통해 1,000만 원의 시드와 10배 레버리지를 사용해 매매한다고 가정해볼게요. 바이낸스의 시장가 수수료는 0.04%인데요. A씨가 하루에 매매를 단 두 번만 한다고 하더라도 진입과 청산이 두 번씩 이루어지니까 결과적으로는 4번의 매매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총 부담되는 수수료율은 레버리지가 적용된 1.6%가 되는데요. 전체 시드에 대입하여 계산해보면 하루에 16만원의 매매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거죠. 그렇다고 A씨가 한 달 동안 매일매일 매매할 수는 없으니까 한 20일 정도 매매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한 달에 무려 320만원의 매매 수수료를 지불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본인은 고배율을 사용한다거나 거래 횟수가 더 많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빠져나가는 매매 수수료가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물거래에 앞서 먼저 매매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만 하는데 그게 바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셀퍼럴입니다. 셀퍼럴이란 앞서 알아본 것처럼 매매마다 빠져나가는 수수료를 다시 본인 계정으로 환급받는 방법인데요. 현재 대다수 선물 투자자분들은 블로그나 유튜브 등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라든지 인플루언서들의 가입 링크를 통해 수수료 할인을 받고 가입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경우 해당 인플루언서는 가입 유저의 매매 수수료 일부를 다시 거래소로부터 환급받게 되는데 좀 전에 들었던 예시처럼 320만원의 매매 수수료가 발생했다면 여기에서 40%인 128만원가량이 해당 인플루언서에게 환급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셀퍼럴을 이용하시게 되면 인플루언서에게 환급되는 수수료를 본인이 환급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방법도 무척 간단하기 때문에 한 번만 설정을 해두시면 그 다음부터 진행하는 매매에 대한 수수료 환급은 전부 본인 계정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엄청난 금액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단 이러한 셀퍼럴은 모든 코인 거래소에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전세계 1, 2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나 바이비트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셀퍼럴을 불허하고 있는 입장으로 만약 적발 시에는 계정 정지 등의 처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다음으로 규모가 큰 비트겟이나 빙엑스 등의 거래소를 통해서 셀퍼럴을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는데 셀퍼럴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거래소를 통해 셀퍼럴을 진행하시려면 해당 거래소의 파트너 자격으로 가입을 하셔야 하는데요. 파트너라고 해서 무조건 자신만의 홍보 채널이 있어야 한다든지 팔로워 수가 많아야 할 필요는 없고요. 단순히 혼자서 매매만 한다고 하더라도 파트너 신청은 가능합니다. 따라서 홍보 활동을 하지 않는 파트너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파트너들과 동일한 40% 수수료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만약 저처럼 자체적인 홍보 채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최대 수수료 50%까지 환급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비트겟 셀퍼럴 신청하기 위해서는 우선 젠틀코인 레퍼럴 링크로 신규 가입하신 다음 본인 계정의 UID를 갖고 구글 폼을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본인의 UID를 정확하게 입력 후 구글 설문 폼을 제출하시면 빠르면 수시간, 늦어도 하루 내로 결과가 메일로 회신 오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파트너 관리 페이지로 접속하여 로그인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메인 대시보드에서 본인의 수수료 환급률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환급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매일 밤 22시마다 자동으로 정산되기 때문에 해당 내역을 이곳 관리자 페이지에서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가다 본인이 셀퍼럴 신청은 했는데 이렇게 수수료율이 0%로 나와 있다면 사기당하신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셀퍼럴 신청 후 관리 페이지에서 수수료율을 반드시 확인하셔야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을 정리하면 비트겟 셀퍼럴 신청하는 경우에 기본적인 수수료 할인 50%에 더불어 본인이 하는 매매에 따른 수수료 40% 환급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어 상당히 많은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셀퍼럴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젠틀코인 블로그에도 포스팅을 해두었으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빙엑스 셀퍼럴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젠틀코인 링크로 가입만 하시면 자동으로 적용이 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은 영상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셀퍼럴을 활용하신다면 1년에 수백만원에서 수천만원까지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으니 반드시 이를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